그렇다면 월 1,000만 원, 월 1억을 달성하는데 드는 노력이 어느 정도 드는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중국 구매대행 쇼핑몰 운영하고 있는 알버트입니다. 오늘은 4년차 중국 구매대행 월 1억 정도 매출을 내고 있는 셀러의 현실 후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같이 화면 보시죠. 첫 번째로 이제 수강생분들이 중국 구매 대행을 시작한 이유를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중국 구매 대행을 시작한 이유하고 비슷하고요. 부업이나 추가 수입이나 퇴직 준비하시는 분들도 요즘에 많이들 시작을 하십니다. 근데 이제 수많은 온라인 쇼핑몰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중국 구매 대행으로 굳이 딱 집어서 시작을 하시는 이유가 첫 번째로 저자본으로 시작을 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사업을 시작할 때 자본 자체가 거의 들어가지 않고 사업자 등록증하고 통신 판매업을 준비하고 그리고 프로그램 비용 정도만 준비를 하면은 바로 시작을 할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많이들 뛰어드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국내 위탁이나 다른 사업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높은 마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25%에서 40% 사이에 마진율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수강생분들이 하시는 걸 봐도 대부분 마진율이 여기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이렇게 마진율을 높여서 주문을 줄이고 이제 일하는 걸 줄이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그래도 마진율은 상당히 높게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구매 대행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무재고, 재고가 없이 상품을 올리고 상품을 업로드 해 놓은 거를 고객이 주문을 했을 때 그 고객이 주문이 들어온 걸 보고 중국에서 주문해서 보내는 사업이기 때문에 리스크 자체가 상당히 적은 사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많은 수강생분들이 대부분은 이제 판매를 진행하시는 플랫폼이 쿠팡에서 많이들 진행을 하시거든요. 근데 쿠팡 같은 경우에 장점도 있고 단점이 있는데 오늘 좀 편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쿠팡의 장점은 당연히 국내 1위 플랫폼이기 때문에 압도적인 검색량을 보이고 판매량 자체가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네이버하고는 조금 다르게 구매를 위해서 들어오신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시기 때문에 전환율 자체가 상대적으로 높고요. 그리고 쿠팡 시스템 자체가 롤링 시스템이라고 해서 보여주는 상품 자체를 검색하는 사람마다 지역마다 다 다르게 보여주기 때문에 꼭 리뷰 수가 많지 않고 오히려 이제 리뷰가 좀 적은 상품이더라도 다른 여러 사람들에게 노출될 기회 자체가 많기 때문에 초보분들이 판매하시기에 훨씬 더 쉬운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이런 장점들이 있는 반면에 쿠팡 같은 경우에 단점이 좀 강합니다. 저는 단점을 좀 안 좋게 보고 있는데, 첫 번째로 자금 순환 문제가 있습니다.
쿠팡에서 판매를 많이 하시게 되면은 자금이 순환이 안 됩니다. 쿠팡의 정산 자체가 평균적으로 중국 구매 대행으로 봤을 때는 거의 2달 이상 소요가 되기 때문에 물건값을 2달치를 미리 가지고 시작하시는 게 아니면은 자금의 순환을 해결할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그 방법들을 찾아내셔서 자기만의 방법으로 해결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쿠팡 자체 플랫폼에 들어오시는 고객분들이 반품률 자체가 상당히 높습니다. 반품률이 높은 이유를 생각을 저도 많이 해봤었는데, 쿠팡을 저도 같이 진행하던 시기를 생각을 해보면은 쿠팡 같은 경우에 옥션지마켓에 비해서 대체적으로 한 3, 4배 이상 반품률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쿠팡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로켓을 많이 사용하시고 로켓 와우나 이런 걸 결제해서 사용하시다 보니까 무료 반품, 무료 배송에 너무 익숙해져 계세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거나 조금이라도 배송이 지연되거나 하면은 반품을 하면 된다라는 마인드가 많으신 분들이 많아서 이게 반품률 자체가 상당히 높게 나옵니다. 특히 국내 세관에서 통관 중일 때나 국내 택배사로 이제 배송을 하고 있는데 배송이 지연되었다라고 반품이 들어옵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또 쿠팡의 다른 단점이 또 나타나는데 5만 원 이하 저가 상품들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환불이 돼버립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환불 승인이나 이런 것들을 하지 않고 이미 상품이 가고 있고 통관 중이고 지금 다시 돌려보낼 수가 없는 상황인데, 여기서 쿠팡은 자체적으로 정책적으로 환불을 해줘 버리고, 그리고 이제 쿠팡에다가 이야기를 해라, 보상 요청을 해라 라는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보상을 받기도 쉽지는 않은데 거기서 또 일이 늘어나죠, 저희가. 그래서 쿠팡에는 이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런 단점들 뿐만 아니라 현재 이제 다른 문제점들이 더 많이 생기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쿠팡을, 주변 분들이 다 쿠팡을 접고 계세요. 쿠팡을 접고 계시는 이유가 첫 번째로 가품 소명 요청이 많이 옵니다. 최근 들어서 특히나 더, 원래도 많았지만 최근 들어서 더 심해졌어요. 그래서 이게 사람이 보내는 게 아니라 AI가 자동으로 탐지를 해가지고 보내는 거기 때문에 노브랜드 상품인데도 가품을 소명하라고 연락이 옵니다. 그리고 나이키 상품이 아닌데, 아디다스 상품이 아닌데, 그런 단어도 전혀 쓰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나이키를 소명하라고 연락이 옵니다. 그게 나이키 가품임을 소명해라, 정품인지 아닌지를 소명해라 라고 요청이 오는데, 그런 경우에 소명이 그 상품이 아니다, 아니면 이제 또 내가 파는 상품이 브랜드 상품이 아니다, 노브랜드 상품이다 라고 정가품을 소명을 하면은 답변이 굉장히 늦게 옵니다. 처리가 거의 안 되는 수준으로 최근에 많이 느려졌고요. 그런 상황에서 쿠팡 시스템 자체가 재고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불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쿠팡의 이제 점수 시스템도 그렇고 페널티를 주는 것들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위탁 판매라던가 구매 대행을 하시는 분들을 확실히 선호하지 않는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그럼에도 이제 쿠팡이 많이 팔리기 때문에 들어가는 건데, 최근 들어서 가품 소명 요청이 계속 오면서 가품 소명 요청을 못하거나 아니면 이제 소명을 했는데도 뭐 제대로 소명이 안 됐다, 아니면은 그쪽에서 이제 한 번 더 소명을 해라 라고 진행이 되고 있는 와중에 가품을 판매한 판매자의 연관 계정이다, 위반한 연관 계정이다 라고 해서 다른 사업자까지 다 정지를 시켜버립니다. 저도 최근에 한 사업자가 한 달 사이에 12개가 정지가 됐습니다. 근데 첫 번째 정품을 파는 사업자가 정품만 팔고 있었는데도 이제 가품 소명을 다, 전체 상품을 다 해라고 해서 소명을 보냈는데 아직도 답이 없습니다. 몇 달 됐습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쿠팡을 본의 아니게 접게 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문제가 돼서 쿠팡을 주변에서 정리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게 반대로 생각하면 기회가 될 수도 있긴 하지만 구매 대행이나 이제 위탁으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피해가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쿠팡을 이렇게 다 접고 나면은 온라인 사업을, 쇼핑몰을 접어야 되는 것이냐? 그건 아니고요. 쿠팡에 대안이 있습니다. 대안으로 지마켓이나 옥션, 11번가, 네이버, 롯데온 이런 다른 마켓들, 다른 플랫폼들을 이용해서도 충분히 매출을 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네이버랑 쿠팡을 진행을 하지 않고 있고요. 쿠팡 같은 경우도 12개가 정지되기 전에도 이미 구매 대행으로는 진행을 안 하고 있었어요. 근데 현재 비중을 따져보면은 지마켓이 55% 정도 되고 옥션이 33%, 11번가 12%, 요 세 개의 마켓만 활용해서도 월 매출을 1억 이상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쿠팡이 정지됐어요, 쿠팡이 문제가 있어요, 지금 소명을 안 받아줘요, 이런 분들이 주변에 계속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면 지마켓에 조금 더 집중을 해보시라고, 옥션에 조금 더 집중을 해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충분히 쿠팡보다는 처음에는 이제 매출이 그렇게 파격적으로 나오진 않지만 꾸준하게 팔리는 상품들을 쌓아가면은 매출을 원하시는 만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월 1,000만 원, 월 1억을 달성하는데 드는 노력이 어느 정도 드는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부업은 월 한 1,000만 원부터, 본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월 한 3천만 원부터 인력 레버리지를 사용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3천만 원이 넘어가면서부터는 일이 상당히 많아집니다. 특히 뭐 크고 무겁고 비싸고 뭐 이렇게 객단가가 높은 상품들을 많이 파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업무 부담이 좀 적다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하는 방식은 그런 크무비라고 하는 그런 상품들보다는 저가형 상품들을 최대한 많이, 주문 건수를 많이 해서 보내는 방식을 쓰고 있기 때문에 월 3천만 원이 넘어가면서부터는 혼자서 주문 처리하고 상품을 업로드하고 CS까지 처리하고 하는 게 상당히 어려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바나 직원들을 뽑으셔야 되고요. 이제 그분들을 뽑아서 일을 가르치실 때 주문 처리나 CS, 소싱, 업로드 이런 시스템들을 아예 기계적으로 만들어서 자동화를 구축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이는 화면 자체가 CS를 단계별로 다 나눠서 직원분들한테 나눠드리는 자료거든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 몇 개만 추출해서 넣어놨는데 저런 식으로 이제 다 시스템으로 만들어서 너무 깊게 고민하시지 않고 기계적으로 처리하실 수 있게, 그래야 그분들도 일하는 시간이 줄어들고 효율적으로 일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 인건비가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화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이런 시스템을 만드셔야 되고요. 그리고 인원을 어쨌든 충원해서 레버리지를 쓰실 때마다 매출은 점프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그분들이 귀찮은 일을, 단순 업무를 다 해주시잖아요. 주문 처리해주고 CS, 특히 CS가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CS를 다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소싱이나 업로드까지 해주시면은 거기서 이제 조금 더 소싱을 다르게 할 수 있는 테스트를 해본다거나 마켓의 시스템을 또 뭐 광고라던가 아니면 이제 노출시키는 방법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또 테스트를 하면서 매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인력을 보충하는 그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어렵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교육을 통해서 제가 마음에 들게, 제 마음에 들 정도로 일을 하실 수 있게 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게 또 만들어 놓으면 퇴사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특히 최근에 이제 중국 구매대행 좀 잘 하시는 분 중에서 사무실에서 6명이 퇴사를 하셔가지고 <laughs> 번갈아서 뽑아놓으면 퇴사하고 한 달 정도 지나서 또 퇴사하고 퇴사하고 하셔가지고 되게 애를 먹고 계신데, 그래도 어찌됐든 시스템을 계속해서 만들고 이제 교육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노력들을 기울이시면은 충분히 월 1천에서 1억까지 이렇게 올라서실 수가 있기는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 한 3천만 원 정도에서 특히 3, 4천 정도 나오시는 분들 중에서 중국 구매 대행을 포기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저도 왜 이분들이 포기를 많이 하시지라고 생각을 해보고 얘기도 많이 해봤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습니다. 현실적으로 중국 구매 대행 자체가 일단은 배송이 중국에서 한국 세관을 통해서 이제 한국 택배사를 통해서 고객에게 배송이 되다 보니까 배송 지연이 곳곳에서 일어납니다. 곳곳에서 일어나는데 예를 들어서 넣어놓은 상황인데 이제 웨이하이에 폭설이 왔습니다. 폭설이 오면은 차가 못 움직일 정도로 폭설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동안 아예 배송이 묶여버립니다. 그런 상황도 생기고 저희가 주문한 공장 쪽에 폭우가 내려가지고 아예 홍수가 나는 경우도 생겨요.
그런 자연재해가 발생하는 상황도 생기고요. 그런 경우뿐만 아니라 제가 예전에 진행할 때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중국이 도시 봉쇄가 되면서 아예 도시가 봉쇄가 돼버립니다. 봉쇄가 돼버리면은 이게 너무 황당했던 게 판매자가 보냈어요. 보내고 나서 그 상품이 중간에 오다가 배송 트럭이 있는 도시가 묶여버립니다. 아예 봉쇄가 돼버려요. 그러면은 거기가 한 달, 두 달씩 봉쇄가 됩니다. 그러면서 계속 배송 상황이 업데이트가 안 되다가 어느 순간 들어가니까 반쯤 포기한 상황에서 어느 순간 들어가니까 배송 완료가 찍혀 있어요. 배송 완료가 찍혀 있는데 그 도시에 슈퍼마켓으로 배송지가 써 있어요. 택배사에 제가 직접 전화를 할 줄 모르니까 배송 대행지를 통해서 이제 전화를 해보니까 그쪽에서 하는 얘기가 어차피 트럭이 못 움직여서 슈퍼마켓에 맡겨놨다, 찾아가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laughs> 이게 말이 됩니까? 근데 그런 상황이 오는데 거기서 이제 판매자한테 환불을 해달라. 나는 상품을 못 받았으니까 환불을 해달라. 그러면 보냈다. 언제 오냐? 언젠가 가겠지. <laughs> 이런 상황들이 계속 발생이 되면서 코로나 때 그래서 배송 대행지도 도시마다 다 써봤고요. 배송 지연 상황들이나 아니면 이제 배송에 문제가 있는 상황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는데 그런 상황들을 조금 능동적으로 풀어내지 못하면은 거기서 손해도 커지게 되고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기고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면서 좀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특히 그런 자연재해나 뭐 이제 코로나 이런 상황이 아니라도 중국은 또 연휴가 길죠. 2월 달에 올해 춘절이 있었는데 춘절 같은 경우에는 올해 거의 3주를 쉬었어요. 판매자들이 3주를 쉬어버리고 배송대행지도 거의 10일 가까이 쉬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한국 고객들은 못 기다리죠. <laughs> 그래도 어떻게든 이제 문자 보내서 저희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처리를 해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계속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상품들 같은 경우도 이제 최신성이 떨어지면서 업로드 해놓고 조금 지나면은 점점 점점 매출이 빠지기 때문에 끝없이 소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새로운 상품을 채워줘야 되고 그 과정에서 이제 마켓 정책도 계속해서 바뀌게 됩니다. 카테고리의 상품들에 대해서 이제 다 마켓이 갑자기 제재를 한다거나 뭐 소명을 하라던가 그런 이제 정책들이 계속해서 바뀌는데 그거에 맞춰가면서 마켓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 과정들이 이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고요. 왜 그러냐면 생각을 해보시면은 일단은 매출이 오르는 거에 딱 맞춰서 인력도 뽑아놓고 이제 자동화를 시켜놓고 열심히 일을 해서 인건비를 드리고 있는데 그런 마켓 정책에 대처를 못해서 마켓이 한두 개씩 날아가게 되면은 인건비가 안 나옵니다. <laughs> 제가 갈 돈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이런 현타가 오는 시점이 옵니다. 그리고 효자 상품 같은 경우에도 꾸준하게 들어오는 상품들이 무조건 생겨요. 생기는데 이 효자 상품들이 정말 순식간에 경쟁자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경쟁자가 생기게 되면은 결국은 마진율 1,000원 싸움, 100원 싸움이 되기 때문에 마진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제 그런 상품들에 너무 얽매이게 되면은 거기서 또 매출이 빠지게 되면서 아까 똑같은 상황이 생기는 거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경우에 효자 상품을 저는 의식을 안 합니다. 아예 의식을 안 하고 계속해서 새로운 상품을 올리고 그 상품들이 팔리기를 이제 어떤 상품들에서 더 잘 팔리는지 또 새로운 상품을 올리고 올리고 그런 식으로 이제 해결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가장 큰 문제죠. 상품의 지재권 문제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내용 증명을 일단 받게 되면은 사실 살면서 법을 한 번도 어겨본 적이 없는데 이런 분들이 많으신데 거기서 벌금 한 번, 범칙금 한 번 내본 적이 없는데 내용 증명이 갑자기 날아오니까 고소하겠다, 소송을 걸겠다, 민형사상 책임을 묻겠다 이렇게 멘트가 날아오니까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잠도 못 주무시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십니다. 그렇다 보니까 월 3천만 원, 4천만 원을 매출이 나오더라도 중국 구매 대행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못하겠어요 라고 하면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나옵니다. 그래서 저도 안타까운 부분이지만, 근데 이것도 지재권 문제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금지어를 최대한 많이 걸고 그동안 이제 주변 분들하고 같이 협업을 해서 문제가 될 만한 상품들을 다 금지어로 최대한 걸고, 그리고 상품을 업로드하기 전에도 하나하나 다 상품 이미지를 다 검수를 합니다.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앞으로 중국 구매 대행 같은 경우에 전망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현재 중국 구매 대행 시장 자체가 예전처럼 신규 진입 판매자가 1억, 2억 이렇게 억 단위 매출을 낼 수 있는 시장은 아니라고 보이긴 합니다. 쿠팡의 문제점들도 있고 옥션지마켓도 갈수록 이제 정책이 까다로워지기 때문에 억 단위 매출을 낼 수는 없지만 초보분들이 들어왔을 때 월 몇백만 원 이렇게 순이익을 만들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초보분들이 디딤돌로, 순이익을 디딤돌로 만들어서 다음 단계 쇼핑몰이나 다음 단계의 사업을 하시는 데 있어서 먼저 중국 구매 대행을 시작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